짜잔.
아!
<laughs> 엄마가 거기 위에만 뜯어놨어.
근데 어떻게 벌써 왔어?
그러니까 엄청 빨리 왔더라.
오, 진짜 왔어.
<laughs> 그럼 가짜로 와?
우와.
보여줘, 보여줘. 태희가 고른 거 제대로 왔어?
학원 갔다 왔더니 casetify가 벌써 왔어요. <gasps> 영롱해, 영롱해.
뭐가 영롱해, 영롱. 이거 약간 투명이구나.
투명으로 시켰어. 뜯어볼게요.
아, 그 안에도 그게 붙어있구나.
약간 핸드폰 새로 산 그런 기분.
그래, 그렇게.
오색 너무 예쁜데?
보여줘, 이렇게. 오, 보라색이니까 잘 어울리네.
맞아, 그래서 일부러 보라로 했어. 뿌듯하네요. 우와, 이거 약간 멋지다 파이야 이래야 되는 건가?
너무 마음에 듭니다.
자, 얼른 씻고 이제 잘 준비해야겠다.
그럼 희아는 꿈나라로 가도록 할게요.
뭐래?
안녕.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여러분. 희아예요. 오늘은 희아의 언박싱으로 돌아왔습니다.
<laughs> 오랜만이다, 이거.
목소리가 지금 잠겨있어가지고
어떤 거 언박싱 할 거야?
오늘은 뭐라 해야 되지? 제가 사랑하는 사람들이 왔어요. 짠!
짠!
와! 사실 엄청 전부터 시켰었는데
엄청 오래 기다려가지고 받았어요.
맞아요. 이제야 왔어요.
위버스샵에서. 이게 뭐라고 하지?
이거 데코 키트라고 하는데 좀 더워가지고 중요하니까.
데코 키트. <laughs> 머리 묶은 거 시작하는 거야? <laughs> 중요해?
네네. 네, 중요해요. 이게 저는 그 특전 기간 때 사가지고
맞아. 포카가 들어있다 하더라고요.
맞아요. 포카 5장이 들어있어요. 멤버별로.
일단 봐볼게요.
네, 짠!
우와. 이거 학원 갔다 왔는데 이 위버스가 보여서 기분이 좋았어.
예.
<laughs>
짠!
밑에 이건 뭐지?
잠깐만.
잠깐만, 너 아니, 너 약간 불안한데?
뭐가 불안해.
뭔가 불안한데?
와, 저 생일.
Happy birthday.
짠! 뭐지?
이게 뭐지?
이것도 약간 앨범 같다.
엽서 같은 포토카드네. 엽서, 엽서.
엽서. 뜯었을 수 있어?
한 장씩 뜯어가지고 쓸 수 있는 건가 봐.
이거 누구한테 써? <laughs> 아까워서.
<laughs>
너무 예쁘다.
아, 편지지다.
약간 데코 키트가 그런 느낌이다.
편지지하고 여기다가 편지 봉투.
이거 너무 아까워서 못 써.
이거 뭐야? 이거 노트야?
근데 이것도
포토카드!
어떡해.
보여줘.
너무 잘생겼어.
<laughs> 5명 골고루 있는 거야? 이렇게 5개 들어있구나. 이거는 뭐지?
증서 같은 거다.
증명사진이 들어있어.
이거 정말 슬리브 사기 잘했다. 이것 봐.
사진.
약간 폴라 같은 거 들어있어, 폴라. 어머, 어떡해. 엄청 많이 들어있어, 이렇게.
아, 이렇게 꾸미라고 이거는 스티커 들어있구나.
이것
오, 진짜 되게 뭐가 많이 들어있다.
봐.
엄청 많이 들어있어.
대박이야.
장비병 아버지께 감사합니다.
아빠가 사준 거.
감사합니다. 스티커.
아, 이거 스티커야? 뜯어서 쓸 수 있구나. 스티커다.
죄송한데 뜯어서 못 쓸 것 같고요. 진짜 귀여워.
엄마 어렸을 때 이런 거 문구사 가면 50원에 팔았어, 문구점에서.
55원?
이거 너무 추억 돋는다. 엄마 그래도 막 그 김원준이랑 이런 거.
엄마보다 그 쇼?
<laughs> 서태지와 아이들.
쇼? 충격.
신승훈 이런 거 막 신해철 이런 거 막 모았거든.
그분이 누구시지?
갑자기 슬프네.
<laughs> 컷, 컷, 컷.
<laughs> 갑자기 슬퍼.
좀 충격적이다. 우리 엄마의 옛날 모습.
근데 진짜 괜찮다. 앨범보다 태희한테는 이게 딱인데 지금 데코 키트가 이제 차근차근 정리를 하고 좀 해야 될 것 같아. 그치?
맞아요. 자, 여러분, 그럼 저는 이제 다시 하나하나씩 살펴보고 정리하러 갈게요. 그럼 안녕!
태희야, 이제 영상 찍자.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 오늘 우리가 지금 너무 시끄럽다 근데 여기, 그치?
네.
우리 이렇게 모여가지고 말해야 돼. 가까이 와.
제가 다른 동에
다른 동네에 지금 놀러 왔거든요?
네.
일이 있어가지고 다른 동네에 지금 원정 왔어요. 근데 나오는 길에 집 앞에 짜잔!
짠.
태희가 이거를 다 못 뽑아서 너무 아쉽다고 그래가지고 시켰는데 왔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가지고 나왔습니다.
로켓 배송.
태희 오늘 봄코디
좀 20대, 20대. 까팅, 까팅.
<laughs> 까티 트렌치코트 입고 나왔어요.
까팅, 까팅.
우리 태희 지금 어른 흉내 내고 지금. <laughs>
안녕. 안녕,
태희야, 여기 잡지책은 내가 따랐어 도대체.
아, 내가 이거 엄마 보여주려고 갖다 왔어.
컨셉이야, 컨셉이야.
왜 이렇게 약간 이렇게.
자, 일단 이거를 뜯어보겠습니다. 뜯어보자.
네.
근데 설마 이거를 다 뜯어볼 건 아니지, 태희야?
다 뜯어볼 거야.
안 돼, 그러기엔 너무 많아. 엄마 담아갈 데도 없어.
담아갈 때 여기 담아가.
안 돼.
껌 이렇게 사본 적 처음이라서 나 잔망루피 사고 싶어, 다음에.
아니, 몇 개만 하고 몇 개는 친구 갖다 줘. 친구들 하나씩 줘. 아, 껌 냄새. 8가지.
뜯어볼게요.
네.
8가지 다. 짠! 이건 흐름이 또 나왔네.
자, 이번에는 이걸 한꺼번에 다 우리 태희가 씹어보기로 하겠습니다.
네? 이거 뭐야 했어? 아, 씹어보라고.
<laughs> 한꺼번에 다 넣고 씹어보기.
나 죽어. 아무 좀이 없나?
아빠 거 해보자.
오케이.
아빠 거 핸드폰은 케이스를 제물 삼아.
진짜로?
이 정품 케이스인데?
한번 해봐.
안 돼, 이거 안 떼줘.
괜찮아. 아니야, 괜찮아. 뭐 어때?
진짜로?
어, 딸의 사랑이니까 괜찮을 거야.
다 붙여준다.
<laughs> 태야, 이것처럼 아빠도 이렇게 덕지덕지 해줘.
<laughs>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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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laughs> 괜찮다. 괜찮아.
기다려봐.
근데 이거 뜯는데 한 세월이야. 우리 태희는.
이거 안 지워질 수도 있다.
오, 오, 좋아, 좋아, 좋아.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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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이런 식으로 해주는 거야.
<laughs>
<laughs> 어, 나는 괜찮다. 아빠 표정이 점점 <laughs> 점점 어두워지고 있어, 지금.
아빠, 이거. <laughs> 근데 잠깐 이거 떼져?
몰라, 안 떼주면 어쩔 수 없지 뭐.
어떡해. <laughs> 아, 미안해. <laughs>
좋아, 좋아. 된 거 같아. 어, 좋아. 잘 붙어. 아!
이거 떼줘버렸어.
아, 이게 떼져버렸어.
이거 떼줄게, 떼줄게. 망했어, 망했어. 떼줄게, 떼줄게.
어, 금방 떼지구나. 아니, 뭔가 점점 이상해지는데?
망했어. 어떻게 어떻게.
아, 잠깐만, 이렇게 하면 된다.
응.
거기까지.
<laughs>
<laughs> 됐다. 아빠 그만돼.
아, 나 하나만 더 붙여줄래?
<laughs> 그만돼, 그만돼. 이것처럼 꽉 채워주고 싶었는데.
여기 가죽 벗겨졌어. <laughs> 내 나중에 완성작 보여줄게.
어, 그래. 기대하고 있을게.
어.
일단 다시 찍자.
어.
안녕, 뿅.
안녕. 알았어.
<laughs> 번의 실패 끝에 지금 완성했어요.
이렇게 하고 싶었는데.
어, 보여줘봐.
아, 똑같아, 둘이. 와, 누가 누구 걸까?
<laughs> 무슨 소리야. <laughs> 아빠 어이없어, 얘 지금.
<laughs> 마음에 드는데?
너 해, 그러면.
아니, 괜찮아. 여러분, 강화 아니었어요. <laughs> 진화, 진화.
<laughs> 몇 개 더 붙였어.
<laughs> 나름 느낌이 있어졌어.
<laughs> 근데 판박이 제대로 된 게 몇 개 없는데?
이거랑 이거.
아, 가자.
너무 마음에 드는데 내 케이스 하나 당연히 안 할래.
아빠 지금 기가 막혀, 기가 막혀. 기가 막혀. 안녕.
안녕.